언어를 넘어 세계로 미래로, 다언어 다문화 기반 실천적 도덕성, 창의적 탐구성과 국제적 전문성을 겸비한 국제 전문인을 양성하는 대학교.
Sean ustedes bienvenidos a la Universidad de Estudios Extranjeros de Busan.
Bine ați venit la Universitatea de Limbi Străine din Busan.
欢迎来到釜山外国语大学。
Ողջունում եմ ձեզ Բուսանի օտար լեզուների համալսարանում։
외국어와 외국 문화에 정통한 인재 양성을 핵심 과제로 변화무쌍한 국제정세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고 진정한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강화하고 있는 부산 외국어대학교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자. 천구백팔십이 년에 문을 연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고자 하는 기독교 정신과 민주 이념을 바탕으로 창의력과 지도자적 인격을 함양시키고 세계 어디에서나 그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노마드 인재 양성을 목표로 국제화 교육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우리 대학의 비전은 언어를 넘어 세계로 미래로입니다. 개교 이래 지난 삼십육 년간의 아이덴티티였던 외국어와 국제화를 기반으로 하여 이제는 세계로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 부산외대 남산동 캠퍼스는 앞으로 몇 년 안에 지구촌 캠퍼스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구촌 캠퍼스는 재학생 세 명 중에 한 명 이상이 외국인 유학생인 글로벌 캠퍼스를 말합니다. 앞으로 삼, 사 년 안에 세계 각국에서 몰려올 외국인 유학생과 한국 학생들이 더불어 생활하며 다양한 언어로 소통하는 모습을 저희 대학 캠퍼스에서 자연스럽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대학 학생들은 전 세계 주요 대학에 파견하여 부산 외국어대학교의 외국 캠퍼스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해외 지구촌 캠퍼스 계획도 세워두고 있습니다.
부산 외국어대학교는 문화 다양성 기반 창의 인재 양성 학부 중심 대학으로 국제화 분야 선도 학부 중심 대학으로 발전하고 있다. Glocalization, 창조적 융합, 공유가치 창출을 도모하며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필리핀 민도르 망향부족 마을에 직접 가서 학교 시설 및 환경 개선 작업 등을 하고 우리나라의 문화를 소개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현지 언어 연수를 통하여 필리핀 언어를 배우는 좋은 기회를 경험하고 왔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다양한 해외 교류 프로그램이 있어 학생들의 본인의 목적에 맞게 선택하여 자신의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국제 전문가를 양성하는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제 전문가 특성화 대학인 부산외국어대학교에서는 미래 유망 산업 분야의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고 산학협력을 통한 실용적인 연구와 교육 기회를 제공하며 전 세계 사십이 개국 삼백칠 개 대학들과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투 플러스 투 복수학위제는 우리 대학에서 이 년, 해외 대학에서 이 년을 공부하는 프로그램으로 모든 과정을 이수할 시 양교에서 학위를 맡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재는 주로 미국, 영국, 호주, 중국, 일본, 베트남 등으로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피는 Semester Abroad 프로그램의 약자로서 영어권 국가에 나가 영어로 한 학기 동안 집중적으로 심화 수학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들은 학생 여러분들이 해외에 나가 글로벌 인재로의 첫걸음을 내딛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취업지원 아카데미와 해외 인턴 취업지원 사업 등을 통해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강화하고 있다. 이와 함께 한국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려는 학생들도 매년 늘어나고 있다.
Kwa majina naitwa Timothy kutoka Kenya na nasoma katika chuo hiki lugha ya Kikorea. Ninasomeshwa na serikali ya Kikorea. Umuhimu wa huu chuo kikuu ni la kwanza ni mazingira mazuri, wa, watu wanaotufunza wanafunza vizuri, na la tatu ni ina vifaa vya kisasa. Asanteni.
Hola, mi nombre es Janet Rugama, vengo de Nicaragua y estoy acá estudiando Corea. Una de las ventajas de estar en Corea es que hay muchos estudiantes extranjeros interesados en aprender mi idioma español y ellos también me pueden enseñar a mi coreano. Y en el futuro quiero trabajar acá, tener un poco de experiencia y luego ir a mi, a mi país y apoyarlos con diferentes idiomas, ya sea español, inglés o coreano.
지속적인 스페인어 공부와 학점 관리로 쓰리 플러스 원 프로그램을 통한 멕시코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한국에서 공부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게 외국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현지 친구를 사귈 수 있음은 물론 멕시코 문화의 다양성, 역사성 등 다양한 이문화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해외를 무대로 활약하고 글로벌 리더가 성장하는 부산외국어대학교. 부산외대의 지투 융합학부는 세계의 국제통용 언어로 자리 잡고 있는 영어와 중국어를 모두 구사할 수 있는 이중 언어 전문가를 양성한다.
저희 학과는 영어와 중국어 두 개의 언어를 배우면서 사회적 수요가 높은 세 개의 세부 전공 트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tutoring 프로그램, 해외 파견 프로그램 등 외국어 습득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학부에 재학하면서 관련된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남아 창의 융합학부는 동남아시아 개별 국가적 시각 및 아세안 커뮤니티에 대응하기 위한 통합적 시각을 구비하고 있으며 다양한 지원 체제를 통해 동남아 변화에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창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다.
동남아 창의융합학부는 언어와 문화교육을 기반으로 하는 동남아시아 개별 국가적 시각 및 아세안 커뮤니티에 대응하기 위한 통합적 시각을 구비하고 진로 방향에 부응하는 융합교육 과정과 다양한 지원 체제를 통해 동남아 변화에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창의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많은 트랙 중 저는 태국어를 전공으로 공부하고 있는데요. 언어뿐만 아니라 태국의 전반적인 문화와 경제에 대해서도 배우기 때문에 더욱 폭넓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파이데이아 창의인재학과는 그리스어로 인문학을 뜻하는 말로 국내에서 이 년간 정치, 역사, 문학, 예술 등을 배우게 된다. 그 후 이 년 동안은 미국, 영국, 호주 협정대학으로 편입 후 졸업을 하게 된다.
파이데아 창의인재학과는 영어권 복수학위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호주의 여덟 개 대학과 교류협정을 체결하고 우리 학생들이 이 년 동안은 파이데아 창의인재학과에서 미국 대학에서 요구하는 교환과정을 이수하고 나머지 이 년은 자기가 선택한 전공을 해외 대학에서 파견하여 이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쪽 대학에서 각각 학위를 받게 됩니다.
저는 미국의 새크라멘토 주립대학교의 컴퓨터 공학 전공으로 파견을 준비 중입니다. 저는 파견을 나가서 현지에서 졸업을 한 뒤에 해외 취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해외 파견은 현지에서 전공에 관련된 깊은 공부와 그 나라의 문화를 직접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매력적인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한류 열풍과 더불어 더욱더 주목받고 있는 한국어 문화학부에서는 한국 문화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바탕으로 창의적 융복합 문화를 창출할 수 있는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고 있다.
우리 학부는 크게 한국어 교육, 다문화 교육, 한국어문 트랙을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졸업을 하시면 여러분의 두 가지 선물이 돌아갈 것입니다. 그 하나는 여러분에게 한국어 교원 이 급 자격증과 또 하나는 다문화 전문가 이 급 자격증입니다. 여러분들의 꿈꾸는 삶을 위해서 우리 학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으로 외국인 유학생들이 날로 많아지고 있으며 체계적인 외국어 교육 덕분에 한국인 학생들의 외국어 실력이 원어민 버금가는 실력으로 향상되고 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해외 취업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취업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 덕분에 학생들의 해외 취업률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
우리 대학 해외 취업센터는 해외 취업 활성화를 위해 해외 취업 성공 전략과 실무 연습이라는 교과목을 통해 삼 학년부터 해외 취업에 관련된 취업 환경 및 학생들의 로드맵을 구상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진행하는 해외 취업 연수 프로그램인 K-무브 사업 그리고 청년 해외 진출대학 일본 과정과 베트남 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우리 대학 자체적으로 비무무 및 해외 취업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대학 동문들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각 국가별 취업 환경 분석 및 현지에 맞는 맞춤식 교육을 통한 취업 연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다양한 맞춤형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투 플러스 투 해외 복수 학위제, 에스에이피 해외 영어 학기제, 장단기 글로벌 체험 프로그램 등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다. 또한 한국산업인력공단과 엠오유를 체결해 해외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실시, 동남아 오 개국에 설치돼 있는 이피에스 센터에 이천십사 년부터 학생들을 파견하고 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외국어 특성화 대학답게 외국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외국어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외국어 특별 강좌를 개설하고 있으며 재학생들에게 기본적이고 체계적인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
저희 외국어 교육센터는 영어 교과 수업인 College English의 구성 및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신입생 입학 시 일괄적으로 진단평가를 실시하여 수준별 수업을 진행합니다. 또한 센터 자체적으로 비교과 과정인 외국어 역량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며 토익, 영어 회화 강좌가 있는 영어 과정을 위시하여 중국어, 일본어 등 제이 외국어 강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어 회화 강좌의 경우 일 대 오 소그룹을 구성하여 사설 어학원 대비 저렴하고 높은 퀄리티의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 영어 말하기 대회, 영어 클럽 클리닉, 외국어 학습법 발표 대회, 모의 토익 등 학생들의 외국어 능력 개발과 관련된 제반 행사를 시행하며 공인 외국어 시험인 토르플과 오픽도 주최하고 있습니다.
탄뎀 융복합 교육센터는 서로 다른 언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학습자가 둘이서 함께 상대방의 말을 가르치고 배우는 상호 보완적 학습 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언어 교육을 넘어서 협업, 공감, 자기주도 등을 실현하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다.
어, 탐뎀이란 저희 부산외국어대학교 학생과 외국의 해외 유학생들 간의 파트너가 되어서 일 대일로 이렇게 진행되는 교육입니다. 저희 부산 외대에서는 다섯 가지의 탐뎀 음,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의실에서 이루어지는 교실 탐뎀, 두 번째는 기숙사에서 일 대일 룸메이트가 되어서 이루어지는 기숙 탐뎀, 세 번째로 탐뎀존이라는 곳에서 음, 원어민 교수님들과 함께 어떤 자유로운 주제별로 이루어지는 탐뎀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음, 저희 관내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어, 탐뎀 프로그램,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어, 외국에서 어, 온라인 매체로 유학생들과 함께 이루어지는 이 탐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학생들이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도록 수시 모집 전형 방법을 간소화했다. 개인별 상황에 맞춰 입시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교과 중심 전형과 면접 전형 등으로 나눠 진행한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올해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수시 모집 원서 접수를 실시하고 내년 일월 삼일까지는 정시 모집 원서 접수를 실시한다. 원서 접수 방법은 인터넷으로 접수가 가능하다. 지원자들은 본인의 성적과 지원 성향에 맞는 전형을 참고하여 지원하면 된다. 모든 전형의 지원 자격을 충족할 때 최대 육 회까지 복수 지원할 수 있고 문이과 교차 지원도 가능하다. 특히 올해는 수시 모집 주요 변경 사항에서 에스더블유 인재 전형과 특성화고 졸업 재직자 전형이 신설돼 눈길을 끈다.
이번 입시에서는 학생부 성적을 백 퍼센트 반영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천이십팔 명의 학생을 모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면접을 우선시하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이백육십오 명의 학생들을 모집하게 됩니다. 어, 다소 성적이 떨어지는 학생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지원을 하여 면접을 통해서 자신의 꿈과 끼를 발산하게 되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봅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학생들의 등록금 부담 완화를 위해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또한 전국의 우수한 학생들을 유치하기 위한 다양한 신입생 장학제도도 제공하고 있다.
이천십칠 학년도를 기준으로 학생 일 인당 연간 삼백팔만 원의 장학금이 지원되어 전체 재학생의 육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약 오천이백 명의 학생들이 장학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대학의 장학금 규모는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등록금 부담 완화뿐만 아니라 재학생들의 학습 만족도와 국내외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성적, 교환학생, 해외 인턴 장학금 등 오십사여 종의 장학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의 우수한 학생들을 모집하기 위한 학생부 우수장학, 수능 우수장학 등 열 가지의 신입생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장학제도 중에서도 특히 수능 우수장학은 우리 대학 교육 프로그램의 학습에 적합한 영어 능력 우수자를 선발하기 위한 장학제도입니다.
저는 성적 장학금 및 홍보대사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금을 학교에서 받고 있는데요. 다음 학기에는 에스에이피 해외 영어 학기제 프로그램을 통해 장학금을 받을 예정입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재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이천십팔 년 특수외국어 전문교육기관에 선정돼 다양한 지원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 또한 올해 정부 지원 사업 팔 관왕을 거머쥐는 쾌거도 달성했다.
부산외국어대학교의 자랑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신입생과 재학생들이 내 집처럼 생활할 수 있는 기숙사 시설과 최대 이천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큰 규모의 체육관이 잘 갖춰져 있다.
우리 대학은 그린 캠퍼스 정책으로 쓰레기가 없는 깨끗한 캠퍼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모든 건물은 금정산과 조화를 이루며 자연과 동화되도록 벽돌색을 조정하여 편안한 마음이 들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높은 기둥으로 신전을 연상케 하는 이 건물은 만호 기념홀입니다. 이곳에서 영화, 드라마 촬영지는 물론 학생들의 전시회, 결혼식 등 다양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실용학문 중심 대학으로 부산을 이끌어온 인재 전당. 명실공히 전국 최고의 국제 전문가 양성교육기관으로 부산외국어대학교는 대한민국 세계화의 중심에 서 있다.
언어를 넘어 세계로 미래로 국내 최고 수준, 국내 최대의 국제화를 이끌어가는 저희 부산외국어대학교에서 수험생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지구촌 명품 캠퍼스가 될 부산외대 남산동 캠퍼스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 양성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고 있는 부산외국어대학교. 희망찬 미래의 핵심에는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나갈 부산외국어대학교가 있다.